열두 시간 동안의 위성사진을 보고 있는데요. 팔월 사일 아홉 시 제구 호 태풍 루핏이 드디어 발생했습니다. 팔월 사일 공구 시 제구 호 태풍 루핏이 발생했습니다. 일본 기상청 정보에서는 팔월 사일 십이 시 현재 제구 호 태풍 루핏이 어, 발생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현재 중국 홍콩 남동쪽 약 백팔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발생했고요. 현재 진행 속도는 시간당 십 킬로미터 정도고요. 중심 기압은 구백구십사 헥토파스칼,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은 초속 십팔 미터에 달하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태풍이 발생을 했고요. 제구 호 태풍 루핏이 드디어 발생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구 호 태풍 루핏은 현재 홍콩 남부 쪽에 지금 위치하고 있고요. 중국 내륙 쪽으로 이동할 것이다 라고 보긴 하는데, 이 유럽 중기청 모델과 미국의 기상청 모델이 어, 예측 방향이 좀 틀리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미국 기상청에서 바라보고 있는 제구 호 태풍 루핏의 지금 현재 상황이고요. 루핏은 홍콩 남부에 지금 발생을 했습니다. 중국 내륙 쪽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 옆에 열대성 저기압이 지금 발달하고 있다라고 미국 기상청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유럽 기상청에서는 조금 다르게 보고 있어요. 유럽 기상청과 미국 기상청의 상황이 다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좌측은 유럽 중기청 어, 이씨엠더블유에프 기상 모델이고요. 그리고 우측은 미국의 지에프에스 기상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럽 중기청에서는 현재 제구 태풍 루핏이 있고요. 우측의 미국 기상청 정보에서는 제구 태풍 루핏이 있고 그 옆에 열대성 저기압이 있다. 앞으로의 이동 경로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유럽 중기청 모델은 구 태풍 루핏이 중국 내륙을 통해 가지고 다시 어, 북상하면서 일본을 관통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제십 호 태풍 역시도 발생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지만 미국 기상청 모델은 십 호 태풍이 발생하면서 일본 남부를 거칠 것으로 보고 구 호 태풍은 중국 내륙 쪽에서 소멸하지 않을까, 그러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전혀 다르죠. 십 호 태풍이 북상하면서 일본을 횡단하고, 그 다음 구 호 태풍 역시도 일본을 횡단하는 그러한 상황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보는 게 유럽 중기청 모델이고요. 미국 기상청 모델의 경우, 어, 구 호 태풍의 경우에는 중국 내륙 쪽에서 소멸할 것이다 라고 보고, 십 호 태풍 미리네가, 어, 일본 남부 쪽으로 이동하면서 이것이 일본을 관통할 것인가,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예보의 정확도 면에서는 유럽 중기청 모델이 상당히 정확하기 때문에, 전 세계 일 위 모델이기 때문에 중기청 모델을 참고하는 부분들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로서는 제구 호 태풍 루핏이 발생한 상황이고요. 유럽 기상청 모델을 바탕으로 해서 제구 호 태풍 루핏의 움직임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제구 호 태풍 루핏이 지금 현재 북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중국 내륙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그 옆에 발달하고 있는 열대성 저기압, 이거 역시도 제십 호 태풍 미리네로 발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육 일, 칠 일 이때쯤 되면 구 호 태풍과 십 호 태풍이 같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오사카 지방 쪽으로 팔월 칠일 토요일 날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구 호 태풍 루핏 역시도 일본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 상당한 일본의 피해가 올 수 있어요. 바람에 의한 피해와 더불어서 비에 의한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연속적으로 일본을 강타할 수 있다. 팔월 팔일부터 팔월 십일 연속적으로 일본을 강타하고, 어, 소멸될 것으로 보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일본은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팔월 사일의 현재 모습이고요. 구 호 태풍 현재 발생을 했고요. 십 호 태풍이 열대성 저기압으로 팔월 오일 정도에 발생이 되고요. 이것이 태풍으로 만들어지면서 십 호 태풍 미리네 두 태풍이 북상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우선 십 호 태풍이 일본 구마모토시와 오사카 지역을 관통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팔월 칠일, 팔월 팔일 상당한 피해를 줄 수 있다라고 봅니다. 구 호 태풍 루핏의 경우도 중국을 빠져나와서 다시 일본, 일본 지역을 관통할 것으로 봅니다. 십 호 태풍이 구마모토시를 관통해서 오사카 지역으로 빠져나간 다음에 팔월 구일 일본 구마모토시를 다시 관통하면서 오사카 지역을 다시 관통하는 부분들, 태풍이 먼저 관통을 하고요. 그리고 도쿄 지역까지 가면서 소멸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두 태풍이 일본을 관통할 것으로 유럽 중기청 모델에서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국내 기상청, 기상청에서 바라보고 있는 제이십육 호 열대 저압부다라고 하지만 이미 제구 호 태풍이 발발했다, 루핏이 발발했다라고 보고요. 팔월 사일 열두 시부로 제구 호 태풍 루핏이 발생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방향이 일본, 어, 구마모토시와 오사카 쪽을 관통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태풍은 열대 저압부, 지금 열대 저기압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두 가지 태풍이 구 호와 십 호 모두 일본을 관통하는데 과연 이것이 어떠한 영향을 끼칠 것인가 좀 잘 지켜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구글 어스에서 바라보고 있는 현재, 어, 홍콩의 위성 사진이고요. 아래쪽에 태풍이 발생을 했고요. 일본에서는 열대 폭풍이다, 대한민국에서는 태풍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구 호 태풍이 발발했고 이 지점에 열대성 저기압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어, 태풍이 발발하면서 이렇게 내륙 쪽으로 이동을 했다가 내륙에서 빠져나올 것으로 봅니다. 중국의 저장성 상하이 쪽, 이쪽의 피해가 상당히 좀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열대성 저기압이 십 호 태풍 미리내로 발전하면서 먼저 일본 구마모토시와 오사카 지역을 통해서 위로 북상할 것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이게 상당한 피해를 줄 수 있어요. 다시 저장성을 빠져나온 태풍이 다시 구마모토시와 도쿄를 통해서 위로 북상하기 때문에 어, 유럽 중기청에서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일본에 대한 상당한 피해를 줄 것으로 예상된다. 그리고 제주 지역 같은 경우는 태풍의 영향권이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팔월 칠일과 팔일 제주도도 상당한 영향권에 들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태풍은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이 태풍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했을 때는 상당한 피해를 줄 수 있어요. 올해 특히 상당한 기상이변이 나타나고 있고요. 중국 저장성 쪽에는 삼 일간 무려 팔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렸고요. 그럼으로써 상당한 피해를 주고 있고요. 많은 침수와 홍수 피해가 어, 계속되고 있고, 이번 태풍이 중국 저장성 쪽으로 또 이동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 또 다른 피해가 예측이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번에는 구 호 태풍과 십 호 태풍이 일본 열도를 그대로 관통하는 상황 속에서 어떤 식으로 일본에 피해가 갈지 그러한 부분들을 좀 주목해 보길 바라고요. 태풍의 이동 경로는 불규칙적이기 때문에 이 이동 경로에서 한국도 자유롭지 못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